왔어? 네. <laughs> 잘 지냈어? 어. 여긴 것 같은데 지금 이런 팻말이 있어서 공영주차장에다 차를 대야 될 것 같아요. 어, 말이다. 승마장 지나서 주차장이 있대요. 맞아.
됐다. 아, 더워.
어? 벌써 더우면 안 돼. 괜찮아? 아, 잠깐만, 이거 뒤에서 잡아줘. 빨리 와. 안녕. 안녕하세요, 나무님들. 나무나무 반갑습니다. 뚜염맘이에요. 네, 오늘 백패킹. 오늘은 저 혼자 온 게 아니고, 네, 특별 게스트가 같이 왔습니다. 네, 제 친한 동생인데 백패킹을 이제 저 때문에 처음 가는 친구거든요. 자, 특별 게스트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제 친한 동생인데 백패킹 한번 와보고 싶다 그래서, 네, 장비는 뭐 제 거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동생이랑 같이, 네, 백패킹 즐기고, 네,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, 비화식으로 물론. <laughs> 네. 뭐 험한 등산 아니니까 등산 스틱 안 가져와도 되나?
네.
확실해? 난 등산 스틱은 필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. 가서 트렁크에서 꺼내와. 빨리 꺼내오세요. 한 짝씩만 들고 가자. 어때?
안 돼.
아, 왜?
아, 쉬워.
아니야, 너 그래도 여기 다 깔딱고개는 있다니까, 아무리 그거여도.
껄떡껄떡 한다고?
어.
아, 이거 쉬워. 이거 쉬운 등산 그 콕스라며.
아니, 그래도 등산 스틱은 필수요. 어쨌든 출발할게요. 따라오세요. 이쪽으로 가는 거래요. 막혀 있는데 가시죠. 가자. 야, 이렇게 가야지. 갈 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
저거 누가 가져?
어? 네가. 어, 빨리 가져와. 자, 입구 태행산 이 킬로미터 갑니다.
어, 공동묘지야.
산소가 이렇게 <laughs> 공동물.
공동묘지? 들어왔더니 제가 활동.
야, 이게 무슨 철산가 했더니 거미줄이야. 제가 이렇게 무덤이 있길래 여기가 등산로가 아닌 줄 알고 지금 막 헤매다가 여기 오시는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일로 가는 게 맞다네요. 네, 갈게요. 여기가 길인가 봐. 여기가 길인가 봐요. 빨리 오세요.
됐어, 빨리 와 그냥. 이제. 아, 어쩐지 여기 이렇게 길이 있네요. 지금 우리가 다른 입구로 들어왔나 봐요. 어쨌든 길은 다 통해 있으니까. 어서 오세요. 여기 통행 금지라고 돼 있네. 우리 지금 비탐방로로 지금 들어온 거야, 잠깐 동안. 응.
아, 왜 우리 여기로 왔어?
그니까 그래도 초입에서 찾았으니까 된 거지 뭐.
이거 초보가 가는 거 맞아?
아휴. 야, 삼십 분은 뻥인 것 같아. 한 시간은 올라가야 되는데 트링글상.
아, 여기 컵라면 먹는 데 있는 거 같아.
<laughs> 쉬어 앉아서. 아, 등산 스틱을 가져왔어야 되는 건데 맨날 이렇게 후회를 하면서도 또 얕잡아보고 안 가져온다니까. 아, 야, 배수연, 등산 스틱 가져와 가서.
등산 스틱 필요 없어요.
태릉인 제 동생 백패킹 가방 메고 턱걸이 도전! <laughs> 힘차게 걸어라. 벌써 힘 잃은 척하지 말고. <laughs> 야, 등산 스틱 필요 없다며. <laughs> 필요 없다며.
아, 이거 언니 줄 거야.
아니, 난 필요 없어. 이게 진짜 안 좋은 버릇이, 이렇게 별로 안 힘든 산 올 때는 아, 이까짓 거 하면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온다니까요. <laughs> 근데 이제 오르면 힘든 거지.
전 안 힘든데요?
세상에, 아, 이게 좀 약간 허세가 심해요, 이 친구가. <laughs> 세상에 안 힘든 산은 없다. 빨리 말해. 세상에 안 힘든 산은 없다.
세상에 안 힘든 산은 없다.
<laughs> 정상 영 점 육오 킬로미터. 아우! 야, 앉을 때마다 골반에서 뚝뚝 소리가 나. 이게 진짜 안 좋은 거지.
그 골반 틀어져서 그래.
어, 틀어졌어. 아.
어, 어, 아까 그 아저씨다.
저희 길 알려주신. 아, 어떡해.
안녕.
안녕.
아, 예뻐.
<laughs>
아, 예뻐. 왜 안 쉬어?
아니, 왜 쉬어? 지금 이거 가지고 왜 쉬냐고. 야, 왜 쉬냐고. 이걸 가지고 얼마 왔다고. 야, 알았어, 알았어. 더 쉬어, 더 쉬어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갈게, 갈게. 아, 내가 이거, 아, 나.
아유, 이거 어떡할 거야? 아이씨.
정상 영 점 오 킬로미터. 아, 돌탑이다. 자, 내 사람들 모두 행복하게 해주십시오. 여기가 깔딱고개인가 봐요. 여기가 막바지 오르막길인 것 같아. 이게 여기선 깔딱이야. 저 봐봐. 저기 이제 정상 올라올 것 같잖아.
저 지금 전혀 깔딱거리는 거 아닙니다.
뭐라고요?
가슴이 벅차 올라서 그래요.
<laughs> 정상에 오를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라요?
맞아요.
<laughs> 아, 얼른 오기나 해요.
아씨, 이거 벌레하고요.
영 점 일구 킬로미터 거의 다 왔어요. 화이팅! 저는 오늘 날씨가 되게 추울 줄 알고 예, 긴팔도 입고 오고 경량 패딩이랑 다 챙겨왔는데 아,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싶네요 지금. 그래도 밤에는 춥겠지? 요즘에 일교차 장난 아니니까. 아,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. 그냥 다 나무들만 있고 이렇게 뭐 경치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네, 이렇게 막 재미가 있진 않은데 아, 그래도 숲이면 다 좋지 뭐. 정상뷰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우, 쓰레기는 내려올 때 어차피 원점 회귀 할 거니까 내려올 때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기이하게 돌을 쌓아놨어요. 이제 계단 여기 지나면 이제 정상 데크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올라갑시다. 화이팅! 좀만 더 가면 된다. 화이팅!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. 조금만 더 가면 네, 정상 데크예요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아, 그리고 다 온 줄 알았는데 아직 많이 남았네? 뭐지? 아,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다. 다 왔어! 야, 진짜 다 왔어. 빨리 와. 진짜야, 거짓말 아니야. 또 자리 잡고 계신 분 있네요. 오. 저기가 건달산이래요. 건달산. 건달산은 안 가봤죠? 이쪽이 서쪽이고 동쪽은 저쪽인데 집은 여기다 지을 거예요. 네, 집 지읍시다.
우와. 너무 쉬운데요, 저한테? 아, 더 어려운 거 시켜주세요.
아니에요.
자, 이렇게 오늘의 집 완성이고요. 날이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좋아요. 여기서 오늘 하루를 보내는 거지. 내일 해는 이쪽에서 뜰 거고. 화색에 젖어있는 동생입니다. <laughs> 이따 여기 야경 이쁘겠다. 날씨가 흐려요. 그래도 좋아. 여기가 이제 내일 아침에 일출이 여기서 보일 거라서. 네. 이 정도면 진짜 쉬운 코스야. 알지?
네. 이거 너무 쉬웠고 깔딱깔딱거리지도 않았어요. 저
얘가 약간 날씨 요정이라서 가는 데마다 비를 몰고 다니는 스타일인데, 네, 오늘 다행히 비는 안 옵니다. 아니, 그런 거 하지 마.
내가 바로 날씨 좀
내 바나나 우유 어딨냐? 여기.
이거 알지?
저는 바나나 우유. 음, 역시 바나나 우유 맛있지.
세상에 쓴맛.
<laughs> 세상의 단맛. <laughs> 한 잔에 짠. <laughs>
사람 욕도 해? <laughs> 욕도 해도 돼?
누구 욕을 할 건데? 올려도 돼?
어.
<laughs> 누구 그? 우리 메인으로 찍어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데.
메인? 나 물구나무 한번 설까? <laughs> 나 물구나무 짱 잘해서.
받아주세요. 막걸리 한잔 합시다. 막걸리 한잔 합시다.
짠.
짠. 아, 맛있다. 자, 막걸리 안주. 포도랑 땅콩. 날씨가 흐리지만 예쁘다.
슬슬 불이 켜지기 시작하는데? 야경이?
음.
왜 여기보다 야경이 저쪽이 더 이쁠 것 같은데, 그지?
아니야, 여기가 나.
날이 흐려서 안 보일 것 같아. 저쪽은.
근데 저기는 왕산이야.
밥을 먹어야지. 배 안 고파? 우리의 밥을 여기다가 펼칩시다. 자, 오늘은 비빔밥을 가져왔어요. 또 뜨끈한 국물이 필요하잖아요. 사골곰탕까지. 오늘의 저녁입니다.
해바라기 씨는?
그다음에 이거를 다들 준비를 해. 이렇게 하면 오오오 오, 불, 어, 불어본다.
헉, 진짜? 그렇게 빨리? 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헉!
신기하지?
연기나!
그래, 이렇게 해서 데워지는 거야. 응. 어! 오! 오늘의 밥상 비빔밥과 사골곰탕입니다. 맛있겠다. 먹어.
음, 딱 좋아.
응, 먹어.
장 건강에 딱 좋아.
산에서 비빔밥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음. 이거 곰탕 자체 간이 돼 있어.
근데 맛있니까 더 맛있어.
응, 응, 짭조름해. 짠. 짠해. 잘 먹네. 짠. 너는 등산은 갔어도 이렇게 자는 건 처음이야?
어.
어때?
할만해. 너무 재밌어.
괜찮지? 좋지?
응. 또 해보고 싶을 것 같아.
근데 오늘 날씨가 이 정도인데도 이거면은 날씨 진짜 좋고 일몰 일출 멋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지?
응.
그러면 침낭만 비싼 걸로 좀 사봐.
돈 많이 모아야겠네.
겨울에 어? 장비야 이거 가져가면 되니까 너 침낭만 요, 요, 요 정도 되는 거 비싼 거 사면 돼.
침낭 하나?
그래, 그럼 나머지 장비는 언니 거 이렇게 빌려주면 되잖아.
음. 그러면 만약에 눈 오는 날에 또 오면은 올해야 내년이야?
응. 나 오래 와야지. 내년에 일월이면 내년일 수도 있겠네.
나 연차 쓰고 오면 되는데.
이게 제육인가? 이게 더 맛있는데?
여기다.
아, 아, 맛있다. 여러분, 짠, 짠. 제가 이 동생을, 아, 얘는 정말 올해 내 사람으로 데리고 가야겠다 느꼈던 게 언제냐면 바로 이 팔에 있는 타투를 봤을 때거든요. 그 타투를 보고서는 아, 얜 찐이다. 어, 얘는 좀 평생 데리고 가야겠다. 그런 생각을 했던 동생인데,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이게 타투거든요. 이게 눈이 점이고요. 여기다 입을 이렇게 새겼는데 이 타투의 이름은 자화상입니다. <laughs> 그 사람이 이거 너 도안을 너 입술 보고 했다니? 짠. 오늘 어때요, 여기 오니까?
정말 좋았고요.
네.
재밌었습니다.
또 오실 의향이 있나요?
아, 물론이죠. 안 배부르냐?
배부르지?
아, 나 조금씩 계속 먹더니 너무 배불러.
나 원래 많이 먹잖아.
언니 진짜 많이 먹어, 근데. 우리 엄마가 언니 먹는 거 반했는데.
응.
그 쑥국을 우린 안 먹잖아. 편식하는 애들이랑. 근데 엄마가 막, 이나는 원래 그래?
음, 야, 비가 왔나봐, 밤에. 오늘, 아, 오늘 일출도 못 봤어요. 응. <laughs> 일출도 못 봤네요. 결국은 날이 흐려가지고 네, 이제 서둘러서 정리하고 내려봐야 되겠어요. 아침에 사과.
쓰레기 여기 있어.
어딨어? 빨리 어디다 버려.
내 왼손에 있잖아.
<laughs> 미쳤나. 짠.
나는 그 손자국은 밖에서 있는 게 아니라 안에서 있는 거라고. 이런 식으로 밥을 쑤셔넣네. 그만해!